네, 그물망 피복이란 벌채 후에 집재한 나무를 그물망 피복재로 씌워서 밀봉하여 소나무 재선충병 확산을 억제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물망 피복 대상지는 첫 번째, 성역지, 급경사지 또는 진입 여건이 불량하여 파쇄, 소각, 매몰이 어려운 지역. 두 번째, 친환경 농가, 생태 보존이 필요한 지역 등 약제 사용 방제가 어려운 지역. 세 번째, 그 밖에 그물망 피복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지역입니다. 그물망 피복 작업 시 주의사항은 첫 번째, 기계톱 등 작업도구에 그물망이 훼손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두 번째, 과도하게 적재하면 훼손될 가능성이 크므로 십 퍼센트 정도 여유있게 적재합니다. 세 번째, 지퍼 부분은 봉인을 철저히 합니다. 네 번째, 훼손된 부위는 동봉된 수리 키트를 활용하여 수리하도록 합니다. 다섯 번째, 그물망 피복 더미는 평지나 경사가 완만한 곳에 만들고 집중호우, 홍수 등으로 인해 유실될 우려가 있는 계곡 등에는 설치를 금지하도록 합니다. 그물망 피복 작업 요령입니다. 첫 번째, 가능한 평평한 지형을 찾아서 벌채목과 가지를 일 미터 길이로 자릅니다. 두 번째, 작업할 위치의 바닥은 지저물을 잘 정리하고 평탄하게 작업을 해둡니다. 세 번째, 일 알엠 또는 이 알엠 크기의 적당한 그물망을 평탄 작업을 한 곳에 펼쳐놓습니다. 알엠이란 다른 말로 입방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부피를 표현하는 단위로서 가로, 세로, 높이 모두 일 미터를 뜻합니다. 네 번째, 하단부터 잘라나온 고사목을 원목, 장가지, 원목 순으로 층작을 하고 그물망 크기보다 십 퍼센트 정도 여유있게 적재하도록 합니다. 다섯 번째, 주위에 누락된 장가지나 원목이 없는지 잘 살피고 적재 상태를 점검하도록 합니다. 여섯 번째, 훼손된 부위가 있는지 잘 살피고 훼손된 부위는 수리 키트를 활용하여 보수 작업을 하도록 합니다. 일곱 번째, 적재가 완료되면 지퍼를 닫고 케이블 타이로 묶어 완전히 봉인합니다. 여덟 번째, 작업이 완료되면 작업 일자, 고유 번호, 좌표, 작업자 이름 등을 기록합니다.
그물망 피복 보수 작업 요령입니다. 그물망 손상 보수 방법은 철사망지, 옷핀, 섬유 접착제, 벨크로로 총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철사망지와 옷핀을 활용한 보수 방법의 경우 작업은 용이합니다. 다만 철사망지의 경우 접착제 부위가 기후변화에 취약하고 손상 부위로 탈출 우려가 있고, 옷핀은 완전히 밀착하기 어렵고 부식에 의한 손상이 우려됩니다. 섬유 접착제의 경우 작업이 쉽지 않고 작업 여건에 따라 부착력이 달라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벨크로의 경우 외부 환경의 영향을 적게 받고 망지와 부착력이 우수합니다. 그물망 피복의 손상 유형은 망지 파단, 찢어짐, 지퍼 미봉인이나 설치 후 봉인 손상 등이 있습니다. 망지 파단은 육안으로 관찰될 시에 A 또는 B형 벨크로를 이용하여 원상복구를 합니다. 찢어짐이 육안으로 발견되면 C형 벨크로를 이용하여 원상복구를 합니다. 지퍼 미봉인이나 설치 후 봉인 손상이 관찰될 시에 작업자나 감리원이 지퍼를 봉인하도록 합니다. A형 또는 B형 벨크로의 보수 방법입니다. 첫 번째, 망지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 망지를 정리하여 노출 부위를 최소화합니다. 세 번째, A형 또는 B형 벨크로를 부착하도록 합니다. C형 벨크로의 보수 방법입니다. 첫 번째, 망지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두 번째, 망지를 정리하여 노출 부위를 최소화합니다. 세 번째, C형 벨크로를 부착하도록 합니다. 피복 벌채산물의 관리 방법은 첫 번째, 사업 시행자는 그물망 피복 작업이 완료되면 그물망 겉면의 작업일, 작업자 등을 기록하고 피복 더미에 지피에스 좌표를 취득해 제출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 피복 후 사람이나 야생동물 등에 의한 피복재의 훼손이 없는지 주기적으로 점검합니다. 세 번째, 피복 후 일 년 이상 경과하여 껍질이 이탈되는 등 벌채산물의 부식이 충분히 진행된 경우 피복재를 벗겨낼 수 있습니다. 이때 피복재는 마모 및 훼손 상태를 확인하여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